저번 시간에 설명드린 것처럼 보조손은 이 spine 바로 놓은 자세, 보조손은 똑같이 잡아요. 세나로 관자놀이 귀 넘어가서 넓게 안정적으로 후두골 이렇게 잡으시고, 엄지는 이렇게 터치 띄시는 게 좋고, 그 다음에 전에는 전체 1번부터 6번 전체 로테이션으로 thrust 하는 거였으면 오늘 딱 그 분절이니까, 그러니까 이론상으로는 저기 PRI일 때 이제 왼쪽에서 PLI일 때는 오른쪽에서 lamina contact 하는 건데, 일단 thrust 하는 쪽 반대쪽으로 고개를 살짝만 돌려요. 45도 미만, 반 미만. 요 정도만. 45도 미만. 이게 로테이션을 크게 놓으면 요 SCM의 긴장이 확 가요. 그래서 이완하기 힘드니까 요만큼만 돌려놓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저번 시간에 한 것처럼 45도, thrust 하는 쪽으로 45도 기마 자세 이렇게 가요. 기마 자세 취하시고, 요 contact point는 뭐 요 시지로도 할 수 있고 엄지로도 할 수 있고, 뭐 시지가 저거 하면 중지로도 할 수 있고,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시지로 하니까 시지를 쭉 피부에 터치 없이 쭉 가운데 SP 있는데 위치까지 쭉 들어가셔서 피부에 접촉하셔서 바깥쪽으로 1cm 정도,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운데서 1cm 정도 가면 무조건 lamina에 걸리게 돼 있어요. 한참 벗어나면 무조건 lamina 벗어나니까 1cm 정도만 이렇게 tissue pull 하시고, 티슈 반대쪽으로 피부 당기는 거. 그 다음에 허리를 쭉 숙이면서 요 시지 교정은 요 손목이 이렇게 척골 쪽으로 이렇게 완전히 꺾여야 돼요. 그래야지만 thrust 할 때, 추력할 때 여기 긴장이 locking이 걸려요. 여기가 풀려 있으면 locking이 안 걸리니까, 긴장이 안 생기니까. 그래서 tissue contact 하시고 허리 숙이면서 팔꿈치를 동시에 이렇게 내려서 손목을 딱 이런 자세를 만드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thrust는 상방, 즉 요 코나 입방향, 이 누워있는 사람 코나 입방향으로 이렇게 line of 바꿔주시면 돼요. 바꿔주시고 lamina 그대로 잡고 계시고, 보조손은 살짝 굴곡과 side bending 동시에 이렇게 아주 살짝 얘만 lamina에 딱 그 분절에 잡고 계시면 살짝만 side bending 하면 요 정도에서 그냥 end feel locking이 와요. 근데 요거를 lamina를 못 잡고 있으면 이거 하염없이 이렇게 가도 여기가 풀려 있으면 end feel locking이 안 오니까, 이 주동손이 걸고 있으면 side bend 살짝만 하면 end feel locking이 오면 주동손 보조손을 저번 시간에 한 것처럼 반대쪽으로 요거는 짧게 살짝 빠르게 돌리면 돼요. 왜 tissue pull을 바깥쪽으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밀어버리면 tissue pull이 풀려요, 굉장히. 그러니까 lamina contact은 바깥쪽으로 tissue pull 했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회전. 엄지로도 할 수가 있어요. 엄지로 하는 게 좀 편할 수도 있어요. 엄지로 thrust 하겠다 그러면 똑같이 그 lamina 바깥쪽으로 tissue contact 하시면 돼요, 엄지로. 그리고 똑같아. 이거는 엄지로 하면 장점은 이게 ulnar deviation 척골 쪽으로 손목 안 꺾어도 되니까 이게 경추 CG 교정 많이 하면 여기 TFCC라고 여기 인대 염증 생기고 손목 많이 나가요. 근데 요 엄지로 할 때는 요 ulnar deviation을 안 해도 돼요. 그래서 바깥쪽으로 tissue contact만 하고 나머지 똑같아요. 똑같이 해서 로테이션 시키면 돼요.